블랙도 그런 게 2년으로 다 짧아. 애들이 다들 생일
맞아. 진짜 맞는 말이야.
2대2 시키면
와, 리바.
아니 마무리하지.
성우가 될 것 같아.
2대 1인가?
아, 까비! 잘 돈다 여기. 오!
와! 야, 성호.
오, 나이스!
기가 막히다 그냥 기가 막혀.
아, 요즘 성호 손질이 되게 좋아졌어요.
성우가 지금 완전 에이스야.
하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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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이.
우리 올랐어. 나이스!
와.
카운트.
이게 성호가 옛날에는 그 슛하고 돌파하긴 하는데 슛을 많이 했잖아요. 근데 지금은 돌파랑 수비도 잘해 이제.
내가 이제 3점 넣었어.
얘 돌파에 이제 힘을 쓴 거지.
지금 몸살이래 지금. 그래서 안 들어가는 거래.
야, 동현이 나이스.
야, 동현이 배제하지 마.
동현.
잘해.
좋다 이러면 수비 벗기거든.
그렇지. 아, 아깝다.
왜?
아우, 아깝다.
오우야.
오! 성우 스틸!
오우야. 반대서 뛰어와줘.
셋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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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셋!
아, 이 양반 넓게 보내 또.
오! 아! 아, 패스 좋았는데.
와, 수비 좋네. 끝까지 따라간다.
저렇게 해야 돼. 저런 거 배워야지, 차준아, 우리.
예.
나 같으면 그냥 줬는데.
<laughs> 움직임이 되게 좋은데요? 어때? 몸이 가벼워, 맞죠?
근데 딱 몸이 농구하는 몸이잖아.
야!
괜히 옆에 있다가
아, 이게 수비를 밀지 말라니까. 다리 밀다니까.
교전할 때만 쓰다니.
<laughs>
아니, 야, 오늘도 얘기했거든. 발로 밀면 부드럽게 된다고.
너가 좀 더 알려줘, 다. 네가.
얘기했는데. 종현이 형!
근데 이게
발부터 밀어요, 발부터.
저거는 같이 필드에서 게임 하면서 알려줘야 돼.
그거는 맞긴 한 것 같아.
적군 전진해.
반대, 반대, 반대!
야, 병만이 배제하지 마.
보고.
대박이다. 거기서 덩크를 하는구나. 안 불렀잖아, 안 불렀잖아.
와, 수비가 와. 야.
어떻게 했노?
야, 승원이 오늘 왜 그래? <laughs>
승원아, 다 마무리가 안 된다니.
아, 이거 가운데로 질러주는 사람 없으면 이거 커팅이
뭐야?
아예 나와, 아예 나와. 우리가 볼이 안 돌아서 그런 게 아니야. 사람 눈으로 절대
신경 써줘야 돼. 이럴 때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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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줘야 돼. 빨리. 유파울이다. 유!
뭐예요?
유!
그냥 파울?
잡았잖아.
그냥 파울이래요, 심판이.
네. <laughs> 알겠습니다.
심판은 왕이야.
심판이라 난 할 말이 없다.
심판은 왕이야.
나이스 패스.
와. 야.
아, 오늘 왜 이렇게 비 오는 거 보라.
덕홍이요, 나이스 패스.
지금 외곽보다 골밑을 돌파를 집중하고 있어 지금 현재.
우와.
<laughs> 영주형 저설이 그리웠다.
용준이 맞아도 별로 안 아플 것 같아.
안 아파하잖아.
<laughs>
그게 더 커.
그러니까 어디 갔다 왔길래 팔은 저렇게 하얗고 어깨는 존나 하얗고 팔은 존나 검해.
누가요 지금?
용주 봐봐.
<laughs> 이래.
너 어디 갔다 왔어? 운동은 안 하는데 저게 다
Good shot.
들어왔다.
아, 오늘 진짜 세상이 나타나네.
아, 새끼 그만하라니까 진짜.
마인드 좋다.
잘못됐는데요? 저기는 백화점 보고 사이드.
별 동아리 죽여버리고. 여기는 공이 전혀 안 돌고 우리들은 공만 돌리고.
맛있다. 잘못됐는데?
연태 씨 잠깐 와야 되겠네. <laughs>
내가 안 그래도 오늘 간다 그러니까
부러워하는 거 아니에요?
제 와이프는 그냥 하나거든요. 하다가 갑자기 안 된다고 해라, 이 새끼야.
저주. 그러니까 혼자 가지 마라 그러죠 이제.
저주를 갑자기.
거기는 근데 쌍둥이라 가지고 이게 한 명이면은 뭐 좀 나을 수 있는데.
근데 거기는 이제 복귀가 그래도 빠를 수 있는데 저는
그때 얘기했잖아.
이제 문제가 지금 있어가지고
지금 아 예정일 없어요.
아직 내년 1월에 나와요.
이제네.
내년 1월에 나와요?
지금 와이프 지금 몸 관리 잘해야 되겠네. 지금 딱 말 잘 들어야 되고 막
그렇죠. 저막
해달라는 거 다 해줘야 되고
아니 그때 나는 그래도 이제 장모님이 자주 오시지 않을까라는 작은 기대를 하고 있긴 한데
기대가 될지 막
주말마다 오시지 않을까. 그럼 오히려 나갈 수 있는데.
꿈은 커야 돼요 원래. 큰 꿈을 가져. 오 나이스.
오,
그러니까 이게 확실히 지금
지금 스타팅 멤버 자체가 너무 밸런스가 안 맞아요. 여기서 지금 한 두 명이 우리랑 묶여야 되는데 제가 아래로 가고 한 명이라도 가드가 우리 쪽으로 오고 형이랑 같이 투가드 해야 되는데 우리가 세 명이 다 밑에니까.
그러니까 진짜 공격이 똑같네.
그렇다고
돌리고 저기는 그냥 위로 주고.
게스트를 센터로 받아놓고 다 같이 묶어놔버리는 거예요.
나이스 패스.
슛!
노콜.
나이스.
나이스 커버. 나이스 병만. 아웃. 들어왔다.
아.
속으로 덕홍이 형 힘들어 죽겠다.
성호.
나갔다고 힘들어. 힘들지. 종현이 수비하는 것만으로도 힘들어.
그래서 종현이가 또 리바를 워낙 잘 따서 몸도 좋고 저거를 뚫기가 힘들어, 종현이를.
근데 살이 엄청, 엄청 빠졌어요.
승준이?
아니 오랜만에 보니까 살이 엄청 빠졌네.
10kg면 많이 뺀 거지.
아, 형이 정확하게 보신 거예요. 종아리가 반토막 났는데?
오랜만에 보니까 보이는 거지. 옛날 보면 잘 모르는데 이게.
아 그런가?
<laughs>
엄청 빠졌는데?
근데 배가 많이 들어가긴 했어. 그때 회식 때 하나 승준이 다이어트 한다 막 그랬잖아. 근데 해야 돼. 허리 같은 것도 다이어트 해야지 덜 아프고.
10초야 성우야. 병만이 형 10초. 8, 7, 6.
아!